야, 김민석, 너 정신 안 차려? 불판 다 끄랬지 누가 불판으로 연주하래. 손님 기다리는 거 안 보여?
죄송합니다, 사장님. 손이 미끄러워서 바로 닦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강남 건물주 아들을 사칭하던 김민석의 하얀 손은 이제 시커먼 기름때와 화상 자국으로 뒤덮여 있다. 사채업자들에게 시달리며 도망다니던 그는 결국 신분이 노출되지 않는 일용직과 고깃집, 불판 닦기를 전전하고 있다. 게임, 레벨. 지금 그에게 레벨업이 필요한 건 현실 생존 능력이다.
아, 쓰라려. 엄마 약값 붙여야 되는데 갑을 해달라고 하면 잘리겠지.
그는 땀에 젖은 앞머리를 쓸어넘기며 한숨을 쉬었다. 1년 전만 해도 현정아 물떠와를 외치던 입에서는 이제 죄송합니다라는 말만 앵무새처럼 반복되고 있다. 퇴근 후 그가 돌아가는 곳은 보증금 100에 월세 20만 원짜리 반지하 단칸방이다.